Yeah.
Wave it go, it's the sound of the chains breaking. Stop forward to the world, no mistaking. Freedom survive, feel it rising like the tide. Grind, funk, reggae, let the rhythm collide. Locked in the system, trying to clip my wings, but I'm a bird in the sky, hear the freedom sing. No more bars or bars, I'm done with that cell. To the struggle in the music, make it slap, make it jiggle.
여기에서 이제 3일, 3일. 네, 거고.
그러면 오늘 4일, 14, 15, 16.
네.
그러면 마지막 날에는 마지막 날 17일 날은
뭐, 그건 그때 가서.
아,
네. 하면 되죠.
លោកពូ មានពីរបន្ទប់
바. 그래 모이 비번또.
ចា
គ្រែមួយទាំងពីរ
바, 그래 모이 땅비.
អូចាំបងគាត់ ពីដាក់មក
바, 바.
Hotel room, hotel room, 와이파이?
Yes, have sir.
오케이.
각 방이 다 있습니다. 각 방에 와이파이가 있고 그 안에 번호 다 있어요.
그럼 저희는 내일 몇 시부터 준비하면 될까요, 사장님?
뭐 일단은 쉬어야지. 너무 피곤하잖아.
네. 사장님이 알아서 그냥 해주세요.
연락 주시면
연락 주시면 그냥 따라. 그래도 사모님이 약 주셔가지고 조금씩 가라앉고 있다.
네.
아까는 막 머리가 깨질 뻔했네.
អឺ លោកពូ ខ្ញុំ កាក់ហើយលោកពូខ្ញុំអាចសុំ payment មុនបានទេ
កាត់ស ហើយ នៅ
바반. 잠시 그냥 하우 프로폰 그냥.
잘 챙겨주시.
여보, 계산 먼저 해주세요. 아니, 아니, 짬 띠, 마, 예. 아니까. 됐어요. 가시면 돼.
ខ្ញុំក៏ smoking ឯងបង
No smoking.
담배는 드세요?
아래, smoking 때.
No smoking, no smoking.
어쭈 빠라이.
ព្រោះបន្ទប់ពួកយើង no smoking បងបើ smoke យើងឆាច 200
아래, 어쩌쩌
អឺបងចុះ
ចា
때.
ខ្ញុំសុំសញ្ញាគាត់មួយមកកន្លែងនេះ ចាចា
승희 되니? 마, 바, 바.
그냥 모르겠다.
មួយទៀតលោកពូខាងក្រោមចាអរគុណច្រើន
마, 마, 바. 예.
អឺបងចុះខ្ញុំសុំ payment គាត់មុន
បានជាងអ្នកមកខែអ្នកជាងហើយ
24층.
네, 24층입니다.
근데 그 수영장은 그냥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네, 다 공짜입니다. 응? 왜 내리지? 베트남 사람인데?
24층.
네.
24, 24층이잖아요.
예.
24, 20, 22.
응.
몇 분까지 내려오면 되는 거예요, 사장님?
이거 놓고 그냥 내려와 바로 그래서 움직여야 돼요. 네, 이거는 아직 뭐 풀 거는 전혀
아,
천천히 해요,
들어가지고
그럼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옆방에 있으면 되니까.
다 와이파이는 다 각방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네.
아니요.
아니, 아니, 알아. 응.
제가 골랐어요.
응. 이렇게 찍어야 돼.
이 호텔 제가 골랐어요. 자기 위해서 골랐어요.
그래도 한국어 많이 늘었잖아요, 이제.
뭘 늘어요?
그죠? 아, 조금 그래도 조금 그때보다는 낫지, 처음보다는.
조금.
24층이에요?
네.
네, 24층.
예.
몇 층? 22.
대표님 사진 찍느라고 그냥. 오, 저 수영장 봐. 오, 저기서 한잔 해야 되겠다.
2000.
냐,
아까 2004번 몇 분이에요?
20호.
2020번 하고 22호.
잠깐만요.
20호, 22호.
2000 몇 번이에요?
20호.
이 두 여기 있네. 둘둘둘.
어디 있어요?
2200이요?
예.
저쪽, 저쪽.
저쪽인 것 같아요.
저쪽, 이쪽.
20 24 22 បង
2421.
가세요.
이쪽, 이쪽, 이쪽에, 이쪽, 이쪽, 이쪽.
22 22.
왼쪽, 오른쪽.
2022.
នេះដល់
야, 잘 만들었네.
ស្អាតណាស់
잘 해놨다, 잘 해놨어.
아까는 5성급 호텔인데, 야, 이거 라마다 호텔하고 똑같은데.
네, 잘 해놨다. 어, 맞다. 그런 느낌이다.
야, 이거 호텔 라마다
예.
라마다는 작아.
호텔하고 똑같아.
여기 와서는 저쪽, 저쪽 신도 찍어.
사장님. 저는 저기,
응.
저기 한 칸 이.
2, 2, 2, 2, 2. 예. 음. 여기 누르시면 돼요. 예.
វ៉ាចូលមើលតិចសិនបន្ទប់ ខុសៗគ្នា
우와.
코코니 이제.
បន្ទប់មួយខុសគ្នាខុសគ្នា
저기, 여기 베란다. 여시면은,
우와.
한번 보시고. 앉는 자리도 있네. 이렇게.
아, 저기 동시에 되는구나.
네. 시내가 보여서 좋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អា
No, no, no.
TV도 나오고. 자.
오,
예.
잘 해놨네. 네. 에휴.
음악이 안 나.
음악은 없어요?
가만 아니, 아니, 와
왼쪽으로 또 올라가면 돼요.